전기자전거의 혁신. 출퇴근과 배달 모두 가능한 전기 자전거 리뷰. 이 트랙라인 자토바이 전기 팻바이크 진짜 대박이에요. 여러 리뷰를 보면 배송 속도에 감동한 분들이 많더라고요. 한 분은 예상보다 일주일이나 빨리 도착했다고 하니 기대감이 쑥쑥 올라가죠. 조립도 생각보다 간단하다는 의견이 많았어요. 대부분 30분 내외로 끝냈다고 하니 처음 해보는 분들도 걱정할 필요 없답니다. 그리고 디자인이 예쁘고 외관도 깔끔해서 보자마자 마음에 쏙 들어버렸어요. 승차감도 좋고 언덕길에서도 힘들지 않게 쭉 올라간다니 출퇴근이나 배달용으로 정말 유용할 듯해요. 한 리뷰어님은 친구랑 같이 출발했는데 혼자 쌩쌩 올라갔다고 자랑하시더라고요. 사은품도 푸짐하게 들어있어서 기본적인 준비물 걱정 없이 바로 탈 수 있다는 점도 good good. 물론 조립할 때 나사는 꼭 꽉 조여야 한다는 팁은 잊지 마세요. 전반적으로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이라 고민 중이라면 얼른 주문해보세요. 후회 없을 거예요.